안녕하세요. 빠꾸왕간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의왕시, 경기도 의왕시에 왔습니다. 현장이 좀 비좁다 그래서 앞에 차들도 있는데 앞에 차가 나와야만 이제 제가 진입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뒤에 차도 있는데 제가 작업을 끝내고 나와서 이제 뒷차에다가 연락을 해야 합니다. 네, 이제 40피트 수입 컨테이너 싣고 왔고요. 오늘의 화물 내품의 무게는 한 8톤? 8톤 정도 됩니다. 여기서 이제 우회전을 해줍니다. 이제 현장 다 왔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근데 들어갈 때 저기 앞에 컨테이너 하나 서 있네. 저 차가 제 뒷차인가 봐요. 제가 끝나면은 이 뒷차인데, 여기 차 여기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길을 몰라가지고 여기 이렇게 계시네요. 지금 우회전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좁아서 1차선에서 우회전해야 됩니다. 1차선에서 우회전을 해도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살짝 걸릴 듯 말 듯 해가지고 원래 2차선에서 우회전을 해야 되지만 좁아가지고 지금 뒤에 차가 없으니까 지금 최대한 크게 우측과 3축은 현재 드러났습니다. 아이씨, 공단으로 아슬아슬 아슬아슬하게 갈 듯 말 듯 들어갑니다. 이거 우측 안 드러났으면 이거 못 들어왔어요. 이 정도면.
오이씨. 오이씨.
The wheels on the bus. Yeah!
그리고 차를 이렇게 대놓고 이따가 작업이 끝나면 나갈 때는 커피, 아메리카노. 화주가 대기하면서 한잔하라고 타스를 주네요. 이렇게 이거 하차는 한 20분 안에 끝날 것 같은데 일단 빨리 짐을 까고서 반입을 하러 가야 됩니다. 이게 점심시간이 걸릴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긴 하네요. 일단 하차하면은 최대한 빠르게 터미널로 이동을 해야겠습니다. 하차가 끝나서 시동 걸고 출발하겠습니다.
반대로.
네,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가. 가, 가. 네. 네. 또, 또, 또. 네, 오라이. 안녕하세요. 네. 좁아. 네, 저 앞으로 나갑니다. 자, 지금 고속도로를 올라타서 인천으로 컨테이너 반입을 하러 다시 들어가고 있는 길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의왕 수입 컨테이너 작업을 다녀왔고요. 지금 시간이 몇 시야? 11시 30분 정도 됐는데, 12시부터 터미널이 점심시간인데 아마 점심시간 전에 못 들어갑니다. 못 들어가요. 들어갈 수가 없대요. 뭐 제가 12시 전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 검사를 12시까지 해줘야 되는데 11시 40분에 밥 먹으러 가버린다고요. 그러면 이게 보통 직장인들 점심시간이 1시간이니까 11시 40분에 갔으면은 오후에 일과를 다시 12시 40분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또 일과 시작은 12시부터 하는 것도 아니에요. 아니 1시부터 하는 것도 아니에요. 1시 지나가지고 뭐 1시 10분, 20분 이쯤 돼서 나와가지고 이제 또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게 오늘 오후 일이 어떻게 될지, 좋은 데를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반입을 하러 한번 상황을 지켜봐야겠네요. 검사를 받고 터미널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하차는 그래도 바로 되네요. 근데 현재 시간이 1시 30분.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빵 멈추고 빵빵 뒤로 좀 오래요. 빵 다시 멈추고. 왜 앞으로 가라 또. 지가 잘 맞추면 되지 뭐. 앞으로 가라 했다 뒤로 가라 했다가. 다시 빵 앞으로 가랍니다. 자, 이제 하차했고 다음 배차를 받아서 이제 일을 하러 이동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